와, 진짜 덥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시맨 오프로드 캠핑의 부시맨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바로 대전에 있는 봉캠핑카라는 곳입니다. 봉캠핑카, 말 그대로 캠핑카를 만드는 곳이죠. 제가 캠핑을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캠핑을 너무 좋아해서 결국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타렉스 있죠? 네, 스타렉스 있고 마스타입니다. 이거 마스타 작업 중이죠. 카운티, 요새 카운티로 캠핑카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요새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카운티는 실내가 정말 넓죠. 나중에 완성이 되면 저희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제가 근무를 하는 곳이고요. 이제 하다 하다 이제 제가 캠핑카 업체까지 와버렸습니다. 캠핑이 너무 좋아서 캠핑카 만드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오늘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봉캠핑카 작업실입니다. 지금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약간 어수선해요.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신 이 만들어 놓은 보이시나요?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아, 진짜 이런 걸 갖고 있어야 된다고 캠핑 가려면. 씨, 완전 편해. 완전 편해 보입니다. 와, 오늘 소개해줄 이 스타렉스 캠핑카는 얼마 안 됐죠? 15년식 스타렉스고요. 지금 이 스타렉스는 실내에 꾸민 것도 꾸민 거지만 정식으로 구조 변경이 완료돼서 정식 캠핑카가 되어 있는 차입니다. 한번 실내를 한번 이제 쪼목쪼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에 살짝 볼게요. 야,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싱크대잖아요? 싱크대. 오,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책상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TV 달려있고요. 야, 있을 거 다 있어. 일단 <laughs> 이제 들어가 볼게요. 와, 넓어, 넓어. 넓습니다. 실내에 이렇게 가죽으로 싹 해가지고 고급스럽네. <laughs> 여기 비친다. 안녕. 전자레인지 있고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새거. 사용 안 했습니다. 야, 이거 있는지 모르고 돌리면 큰일 나. 어쨌든 전자레인지, 냉장고. 어우, 차갑습니다. 어우, 냉기가, 오, 작동됩니다 지금. 오, 다 됩니다. 완벽하게 열립니다. 야, 씨, 뭐 이거? 이 좁은 공간에서 정말 <laughs> 마술처럼 모든 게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핸드폰으로 영상을 볼 수 있는 시스템이죠. TV는 아마 접히면은 일로 쏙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쪽 침상 공간, 이쪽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야, 이거 가죽으로 정말 느낌 좋습니다. 눕고 싶어요. 야, 조명 은은하면서 밝습니다. 좋아요. 저기 보시면은 아, 여기 써있네요. 봉 모터홈이라고 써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안으로 있고요. 이렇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 여기 있네. 그리고 이게 다 나무로 CNC로 이렇게 깎아서 만든 것 같아요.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보면은 메인 패널 같은데 보시면 어디 보자. 지금 이게 등이죠. 네, 등이 돼 있고요. 냉장고, 펌프 키면은 또 이제 물 나오겠죠. 물 나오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아, 물을 안 넣어놨. 요거 찾았습니다. 무시동 히터입니다. 무시동 히터가 있어야 따뜻한 바람이 나오거든요. 시동을 끈 상태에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옆으로 한번 이렇게 앉아봤는데 아, 제 다리가 <laughs> 맞아요. 제 다리가 짧긴 합니다. 근데 짧긴 해도 지금 이만큼 남는 거는 넓은 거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짧아도. 그쵸? 그리고 제가 누웠을 경우에도 굉장히 넓습니다. 제 마음에 들어요. 어우, 이게 제가 볼 때는 한 2명은 충분히 넉넉하게 잘 수 있고 3명까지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앉았을 때도 제가 앉은 키가 좀 큰데도 머리가 안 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니까 여기는 썬루프 때문에 더 높네요. 여기 주로 생활하는 이 공간은 더 넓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여기서 그냥 밥 먹고 그냥 냉장고에서 꺼내고 이거 그냥 뭐 여기서 그냥 원룸처럼 원타치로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게 지금 시트로 다 마감한 것 때문에 인테리어가 또 사는 것 같기도 하고요. 기존에 이쪽 창문 있던 부분은 그대로 살린 것 같아요. 네, 안에서 밖을 본 모습입니다. 특히 이 뒤쪽 공간 열었을 때 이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엄청난 개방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알짜배기 숨겨져 있지요. 여기에 220 콘센트, 그리고 바로 위에 USB 꽂을 수 있는 것까지 돼 있고요. 여기 시가잭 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적산계도 달려 있고요. 아, 이거는 <laughs> 아, 깜짝이야. 이 새끼 눈 안 깔아. 야, 이 새끼. 어? <laughs> 아니, 깜짝 놀랐네. 아니, 너무 귀여운데? 이게 입인 줄 알았어요, 제가. 이거는 라디오 겸 이제 블루투스가 되는 오디오입니다. 예, 오디오가 여기 나오죠. 블루투스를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노래를 틀고 이쪽 TV를 핸드폰으로 미러링을 해가지고 볼 수 있는 구조죠. 야마비시에서 만든 건데 여기 시가잭도 있고요. USB도 기본적으로 달려 있고 패널 이거 굉장히 깔끔해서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들어요. 아, 그리고 이게 무시동이 또 조절하는 장치 같은데 이걸 누르면 이제 켜지겠죠. 지금 덥기 때문에 켜진 않겠습니다. 아, 조명. 조명 크기 조절됩니다. 조명 크기가 밝아졌다가 줄어졌다가, 아, 은은하게, 잘 때는 은은하게 하고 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날씨가 무지 더운데, 오, 적재 공간이 실내 수납 공간이 굉장히 크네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밑에도 다 수납 공간으로 알고 있거든요. 깔끔하다. 요새는 이런 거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 밑에도, 예, 역시 이 TV 밑에 공간도 수납 공간이 돼 있고요. 이제 한번 다른 수납 공간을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깥에 있는 거는 3m짜리 야마비시 어닝입니다. 어닝 필수죠. 이걸 보니까 지금 이 양쪽 이거를 누르면 빠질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오우, 오야 뭐야, 우와. 글쎄요, 이게 제가 볼 때 한 90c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엄청 넓습니다. 야, 여기 뭐 낚싯대니 뭐니 다 들어갈 것 같은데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쇼바가 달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짐을 꺼내기 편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쇼바가 달려있죠. 잠금장치를 해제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딱 맞습니다. 안정장치가 돼 있어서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양쪽을 다 눌러야지 이게 열리게 돼 있습니다. 네, 안정성이 아주 좋죠. 운행할 때 이게 또 열리면 안 되니까. 네, 밑에 공간은 이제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laughs> 깨알 전기 있습니다. 바깥에서 아마 꺼내서 쓸 때 여기에서 꺼내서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외부에서 이렇게 발 닦고 올라갈 때 쓰라고 있는 것 같아요. 외부 수전. 스타렉스가 굉장히 이게 알차게 돼 있네요, 차가. 네, 어닝 밑에 어닝 등 달려 있고요. 둘이 어디 캠핑 다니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뭐 젊은 부부도 될 수 있고, 자식들 이제 다 출가 보내고 오붓하게 어머님들, 아버님이랑 오붓하게 즐기도 될 것 같아요. 이 차는 정식으로 구변이 돼 있는 차인데 3인승입니다. 요 의자까지 해가지고 3인승 캠핑카로 돼 있고요. 봉캠핑카에서 100% 손수 제작하신 거고요. 봉캠핑카 사장님 말로는 뭐 어떤 차든 다 캠핑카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 SUV 차량들도 뒤에 차박 모드를 이렇게 까는 거 있잖아요. 요만큼까지 해서 까는 거, 그런 거 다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 봉캠핑카 오셔서 제 얼굴도 한번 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면서 이렇게 커피 한잔 하고 가셔도 되니까요. 대전에 있으니까, 하소동에 있으니까 꼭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안에 세팅하는데 얼마 정도냐, 뭐 가죽이니 뭐니 뭐 베드, TV, 뭐 다 설치해서 얼마냐? 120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1200만 원. 이게 이제 쓰인 기술도 있고 전기가 인산철 배터리 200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기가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밑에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예. 네, 이걸 이렇게 떼서 이렇게 열면 요 밑에 보시면 네, 이게 바로 주행 충전기와 요거는 인산철 배터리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주행을 하면 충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행 충전기 겸 인버터 겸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장치입니다. 딱 봐도 뭐 비싸 보이죠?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안에 전기 장치가 되어 있고, 태양열 장치는 하지 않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태양열을 하지 않고 여기 보시면은 위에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를 살리기 위해서 일부러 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패널을 달면 여기가 가려지니까 답답하겠죠? 요 정도만 돼도 딱 부담 없이 다닐 것 같아요. 스타렉스가 크기가 너무 큰 것도 아니고 너무 작은 것도 아니다 보니까 뒤쪽에서 보니까 이 냉장고가 이게 보이네요. 뒤에 쪽. 이쪽은 이제 다 어떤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아예 오픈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냉장고가 확실히 있어야 합니다. 너무 덥기 때문에 요새 음식 상하면 안 되니까 냉장고 필수죠. 한 200만 원대에 만날 수 있는 캠핑카. 스타렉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정말 바로 와서 세팅해도 될 만큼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뭐 빠지는 게 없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가 정말 소개해주고 싶은 캠핑카들 있으면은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캠핑이 또 유행이잖아요. 이럴 때 스타렉스 캠핑카가 있다면 평소에 뭐 출퇴근이나 업무용으로 사용도 가능하고, 그리고 캠핑 가갖고도 사용도 가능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